자, 61쪽 5번. 자, 우선 여기서 이제 알 수 있는 조건을 다 구해보게. 우선 여기 16이 나왔고, AD가 16 나왔고, 그 다음 BC가 24가 나왔는데, 보니까 AOD하고 그 다음에 COB, COB. 닮음이 아니요, 닮음이요. 그래서 삼각형 AOB하고 AOD하고 닮음이다. 삼각형 COD는 B는 닮음이야. 16대 24니까 8, 2, 16, 8, 3이니까 2대 3이네. 그러면 여기 대 여기도 2대 3이 되겠네. 2대 3. 2대 3. 그러면 2K하고 3K가 되겠네. 이렇게. 여기 K가 있으니까 다른 문자 써볼까? 2A하고 3A. 이렇게. 근데 여기서 여기 3BP가 즉 PB, PB 대 DP가 1대 3이야. PB 대 DP가 1대 3. 1대 3. 그럼 여가 1대 3이니까 요거 길이를 구할 수 있겠지 또. 이게 2대 3하고 1대 3하고 요걸 좀 같이 공통으로 만들어줘야 돼. 이건 지금 5등분 돼 있고 4등분 돼 있잖아. 그래서 이렇게 둘이 맞춰야 된다 이거지. 맞춰야지 우리가 뭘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둘이를 5와 여기 5조각이고 4조각이니까 20조각으로 만들어볼까? 그러면 요거는 20조각 만들면 4배씩 하니까 8, 12. 그래서 이거는 8, 8A, 여기는 12A. 이렇게. 이건 5배 하니까 5, 5, 이거는 15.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다, 그치? 5대 15. 이때 OP는 BP의 K배라 했어. 자, OP는 BP의 K배. 여기가 지금 5A이고 5A이고 15A니까 OP. 여기 OP는 몇 A야? 여기가 12A니까 5A니까 여기 7A가 되겠지? OP는 7A가 돼. BP는 5A가 되고, 여기다 K배를 하면 같다고. 그래서 5K가 7 되니까 K는 5분의 7 이렇게 구할 수가 있다.